직류기는 직류 발전기와 직류 전동기가 있는데요. 직류 발전기는 말 그대로 직류를 발전하는 거고요. 직류 전동기는 외부로부터 직류를 공급받아서 회전하는 전동기입니다. 먼저 발전기의 원리를 살펴보면 우리 발전기의 원리 앞에서 했었죠. 발전기의 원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패러데이 렌츠 법칙과 플레밍 오른손 법칙이 있는데요. 패러데이 렌츠 법칙은 패러데이 법칙과 렌츠의 법칙이 합성된 거였죠. 패러데이 법칙은 전자유도에 의해 회로에 발생하는 기전력은 자속 세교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디티분의 디파이 그리고 권수에 비례한다 N, 요 두 개를 곱한 것이 유도 기전력이었고요. 렌츠의 법칙은 전자유도에 의해 회로에 발생하는 기전력은 자속의 증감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발생된다는 법칙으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줬어요. 그래서 패러데이 렌츠 법칙은 E는 마이너스 N 디티분의 디파이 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플레밍 오른손 법칙은 이 자기장 안에서 도체를 운동시켰더니 유도 기전력이 발생하더라. 그래서 이거의 방향을 정의한 법칙이 플레밍 오른손 법칙이었죠. 플레밍 오른손 법칙의 식 E는 비엘브이 사인 세타 이렇게 나왔었죠. 직류기 구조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우리 앞에서 했던 플레밍 오른손 법칙을 다시 살펴보면 플레밍 오른손 법칙에서는 이러한 자기장 속에 도선 하나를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런 도선을 제가 회전시켜 줄게요. 이렇게 회전시켜주면 이쪽 도선은 위로 운동을 하겠죠. 이 오른쪽 도선은 아래로 운동을 하겠죠. 그리고 자기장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됩니다. 그렇다면 플레밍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장의 방향이 왼쪽이고 운동 방향이 위쪽이면 이때 발생되는 유도기전력은 나오는 방향이겠죠. 오른쪽은 유도기전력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발생할 거예요. 플레밍 오른손 법칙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되는데요. 밑에 이 그림하고 비교하면서 살펴볼게요. 먼저 전기자는 유기기전력을 발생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기 도선 있죠. 도선을 전기자라고 하는데 이 도선이 만약에 여러 개가 있으면 더 유도기전력을 많이 발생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전기자 권선, 선을 놓고요. 그리고 많이 놓는데 그냥 선만 놓으면 기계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철심에다가 도선을 감아서 회전시킵니다. 그래서 전기자 철심과 전기자 권선으로 구성되고요. 이때 전기자 철심은 규소 강판 성층 철심이에요. 먼저 철심에 규소를 넣는 이유는 히스테리시스손을 감소하기 위한 거고요. 성층 철심은 하는 이유는 와류손을 감소하기 위함입니다. 이때 계자는 쇄교하는 자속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위에서 보면 여기서 이렇게 자기장, 자속을 만들어줬죠. 여기도 자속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고요. 정류자, 전기자에 의해서 발생된 교류기전력을 직류로 변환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기전력은 교류인데요. 이 교류를 직류로 바꿔줍니다. 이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부분이 요 정류자 부분이에요. 그리고 브러쉬는 정류자 면에 접촉해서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시켜주는 부분인데, 이 정류자를 두고 옆에 브러쉬를 둡니다. 그리고 여기 이 브러쉬를 통해서 외부 회로로 발전된 기전력이 나가게 되어 있어요. 이 베어링은 이 축에 전기자와 정류자 이런 것들을 고정시키기 위한 용도입니다. 먼저 전기자 권선은 환상권과 고상권으로 나뉩니다. 우리 아까 전기자 철심에 전기자 권선을 감는다고 했죠. 이때 전기자 철심은요, 이렇게 안에가 비어 있고요. 겉에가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환상권은 안쪽과 겉에 쪽 모두 감는 것을 환상권이라고 하고요. 고상권은 이렇게 밖으로만 감는 것을 고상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상권은 쓰지 않고 고상권만 씁니다. 그리고 개로권은요, 독립된 권선을 감아요. 그래서 하나 감고 하나 감고 하나 감아서 얘를 각각 연결하는 것을 개로권이라고 하고요. 폐로권은 하나의 권선을 계속 감은 것을 폐로권이라고 합니다. 개로권은 딱 봐도 안 쓸 것 같죠. 하나하나 써서 그것을 연결하고 하면은 기계적으로도 안정하지 못하고 여러 위험성이 있으니 개로권은 쓰지 않습니다. 폐로권에서는 단층권과 이층권이 있는데 여기 홈이 파여져 있다고 했잖아요. 이 홈에 하나씩만 넣는 게 단층권이고요. 이층권은 이렇게 두 개씩 넣는 것이 이층권입니다. 보통 이층권을 씁니다. 단층권은 쓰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중권과 파권을 쓰는데요. 중권은 코일의 변이 상하 이 층으로 겹치는 모양의 권선이에요. 여기 나와서 들어왔다가 이렇게 감는 형태가 중권이고요. 파권은 요 하나를 그냥 이렇게 쓰는 게 파권이에요. 그래서 중권은 병렬권이라고도 하고요. 파권은 직렬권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중권과 파권에서 뭐 병렬 회로수, 브러쉬 수, 균합고리 유무, 용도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중권과 파권 요 특징 알아놔 주세요. 여기 보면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같고요. 중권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 수도 극수와 같습니다. 그리고 병렬권은 균합고리가 필요해요.
용도는 대전류 소전압이고요. 직렬 같은 경우에는 병렬 회로수와 브러쉬수 모두 이입니다. 그리고 균압고리는 필요 없고요. 소전류 대전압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직류 발전기입니다. 직류 발전기의 유도기전력인데요. 유도기전력의 한 개당 유도기전력, 우리 권선 하나당 유도기전력은 이거 어디서 배웠죠? 플레밍 오른손의 법칙이죠. 이게 도체 한 개당 유도기전력이고요. 전체 유도기전력을 구하면 이러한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요 육십 에이분의 피제트 요것을 K로 두거든요. 그래서 K 파이 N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식을 잘 외우는 방법은 육십 에이분의 P자 파이 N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주변 속도는 우리 원이니까요. 길이가 이 파이 R이겠죠. 그리고 이 파이 R 곱하기 초당 몇 번 회전했는데 이것을 N이라고 둬요. 여기 알피에스, 알피엠 있는데요. 이 알피엠 어디서 많이 보셨죠? 우리 자동차에서 이천 알피엠, 삼천 알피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의 알피엠이에요. 그래서 이건 rate per sec고요. Rate per minute이에요. 분당 회전수고요. 얘는 초당 회전수입니다. 초당 회전수는 소문자 n으로 두고 분당 회전수는 대문자 n으로 두고요. 여기서는 분당 회전수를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이 주변 속도로 다시 돌아가면 이 파이 알엔이라고 두고요. 이 n이 초당 회전수라고 했죠. 그럼 육십 분의 분당 회전수라고 둘 수 있겠죠. 그래서 식이 이 알은 지름이니까 이 알을 빼서 D로 두면 파이 D하고 육십 분의 N 이렇게 나옵니다.